부산 대신 이 차 푸르지오는 부산 서구 서대신동 이가 오백칠십 번지에 위치한 지하 삼 층 지상 삼십일 층까지 일곱 개 동으로 구성된 총 팔백십오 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로 현대적인 건축 양식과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단지는 특히 가족 단위의 거주자들에게 적합한 다양한 평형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문의 일육팔팔 이사일공 대신 이 차 푸르지오는 지하철 일 호선 서대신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주변에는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생활하기에 매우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백칠 동은 삼십구 에이 타입과 삼십구 비 타입으로 나뉘어 있으며 각각 이십일 세대와 이십오 세대 총 사십육 세대가 분양전환됩니다. 문의 일육팔팔 이사일공 삼십구 에이 타입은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하며 삼십구 비 타입은 두 개의 발코니가 있어 더욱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현재 분양 전환 가격은 약 천이백만 원으로 사 년 전 공급가를 기준으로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하여 책정하였습니다. 전세 금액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가격은 원 분양가에 가까운 수준으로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부산 대신 이 차 푸르지오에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장, 피트니스 클럽, 지엑스 클럽, 푸른 도서관, 골프 클럽, 독서실, 시니어 클럽, 어린이집 등 다양한 시설이 있어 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문의 일육팔팔 이사일공 이 단지는 부산의 중심지와 가까워 생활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주변에는 공원과 녹지 공간이 많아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서대신역과 동대신역이 가까워 대중교통 이용이 용이합니다. 또한 주요 도로와의 접근성이 좋아 차량 이용 시에도 편리합니다. 문의 일육팔팔 이사일공 부산 대신 이 차 푸르지오 주변에는 도보 오 분 거리의 대신초등학교와 대신중학교, 중앙여자중학교, 부경고등학교 등 인근의 학원가 등 우수한 교육기관이 위치해 있어 자녀 교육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주변에는 다양한 쇼핑시설과 음식점이 있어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특히 탑마트와 같은 대형마트가 가까워 장 보기에도 편리합니다. 부산 북항 개발 계획이 진행 중이고 구덕운동장, 스포츠타운 개발, 내부순환 고속화도로 등 향후 지역 가치가 더욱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로 인해 대신 이 차 푸르지오의 투자 가치도 높아질 것입니다. 현재 분양 전환 기회는 매우 매력적입니다. 특히 저렴한 가격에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안정적인 투자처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부산 대신 이 차 푸르지오 십팔 평형 분양 전환에 대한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현대적인 시설과 뛰어난 입지 조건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문의 일육팔팔 이사일공.